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13장 13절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고린도전서 13장 13절 말씀을 본문으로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I love you에 대해서 묵상을 하려고 합니다. 온 국민이 알고 있는 이 I love you는 사랑해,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자기야 사랑해, 당신을 사랑합니다, 사랑한다 얘야, 라는 등의 뜻입니다. 여러분도 이 I love you 많이 표현하고 말했을 것입니다. 이 문장은 세 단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I love you. 그런데 이 세 단어 중 가장 중요한 단어가 무엇일까요? I love you. I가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것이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이기 때문이라는 이유입니다. 내가 없으면 사랑도 없고 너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은 됩니다만 옳지는 않습니다. I는 이 세 단어 중에 가장 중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이 시대에 나는 신격화되어 있습니다. 이 시대에 나는 모든 것의 중심입니다. 내가 생각한 것이 맞고 내가 행동하는 것이 옳고 내가 말하는 것이 선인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 시대는 나를 진리의 자리에, 신의 자리에 올려놓았습니다. 내 생각, 내 행동, 내 말을 건드리지 마라. 이처럼 모든 것을 주관적으로 이해하고 상대적으로 해석하는 태도는 철저하게 나를 신격화시킵니다. 그러나 나를 신격화하는 순간 나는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바벨탑이 순식간에 무너졌듯이 그렇게 무너집니다. 그러므로 I는 세 단어 중 최고의 단어가 아닙니다. 맨 마지막 단어입니다. 그렇다고 I를 무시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I, 나를 제대로 알지 않고는 love you, 너를 사랑해를 바르게 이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누구인가요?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고결한 인격의 소유자라는 인정을 받을지라도 나는 죄인입니다. 최고의 선행자라는 칭호를 받을지라도 나는 죄인입니다. 법 없이도 살 사람이라는 칭찬을 받을지라도 나는 죄인입니다. 혹시 나보다 훨씬 못난 사람이 있다 해도 결코 그와 다르지 않은 죄인입니다.
그러므로 전혀 신격화할 수 없는 죄인으로서의 나입니다. 부족하고 불완전하고 모순투성인 나입니다. 이러한 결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사랑과 의를 필요로 하는 존재로서의 나입니다. 이러한 나를 인정해야 합니다. 그래야 love you, 너를 사랑해가 진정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앞에 죄인인 내가 사랑과 의를 힘입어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안다는 것은 다른 상황을 연출하게 됩니다. 너를 사랑해 라고 할 때 자기 초월과 자기 희생으로 사랑을 고백하고 실행하게 됩니다. 자아실현 혹은 자기 만족에 의한 사랑 고백, 사랑 실행은 내가 무엇을 했다, 뿌듯하다 입니다. 그러나 자기 초월과 자기 희생에 의한 사랑 고백, 사랑 실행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을 뿐이다가 됩니다. 나는 철저히 하나님 안에 있는 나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I love you 이 세 단어 중에 첫 번째가 아닙니다. 맨 마지막일 뿐입니다. 러브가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사랑한다가 핵심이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나와 너를 이어주는 것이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이해는 절반만 맞을 뿐입니다. 사랑의 대상과 사랑의 목적이 분명하지 않은 상태에선 사랑 그 자체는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랑의 대상과 사랑의 목적이 일치해야 사랑이 진정한 사랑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사랑하는 대상은 무엇일까요? 대상은 하나님의 모든 피조물에 대해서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들이 내가 사랑해야 할 대상입니다. 이 대상은 사람뿐 아니라 동물과 식물이 사는 자연세계를 다 포함합니다. 그렇지만 사람이 우선입니다. 사람보다 동물과 식물이 먼저는 아닙니다. 그러나 더불어 사는 존재로서 사람과 동물과 식물을 바라보고 사랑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선이라는 말은 질서의 차원이지 정복이나 지배의 차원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나는 모든 것을 사랑해야 합니다. 이처럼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이것이 내가 존재할 수 있는 이유이기 때문에 모두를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을 받았으면 사랑하라고 명령하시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18장 35절을 바꿔 읽기를 하면 이해에 도움이 됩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사랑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이처럼 내가 사랑하는 대상과 목적은 내가 아니라 you, 너입니다. 그런데 이 너는 하나님의 피조물이지 사랑 그 자체가 아닙니다. 오늘날 많은 이들이 러브를 사랑한다로 읽지 않고 사랑으로 읽습니다. 사랑 그 자체를 사랑합니다. 왜 사랑하는지, 누구를 사랑하는지가 없습니다. 사랑 자체를 사랑할 뿐입니다. 싸구려 사랑, 하룻밤 사랑, 취향으로서의 사랑, 낭만으로서의 사랑, 집착적 사랑, 비인격적 사랑도 다 사랑이라는 범주에 놓고 있습니다. 이는 사랑의 거룩함은 물론이고 존중도 애정도 아낌도 없는 사랑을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결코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은 거룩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사랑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됐기 때문에 거룩합니다. 그래서 사랑은 존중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이러한 사랑을 싸구려 사랑과 비교하거나 바꿀 수 없습니다. 사랑은 하나님이 지목하신 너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상대가 중요합니다. you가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나의 목적도 너, 사랑의 목적도 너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이 이해가 옳습니다. 너가 있기에 내가 있고 너로 인해 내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해만이 진정한 우리를 만들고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내가 있기에 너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살아야 너도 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 주장은 틀렸습니다. 너 없는 나는 의미 없고 너 죽인 순간 나도 죽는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경쟁했고 그래서 싸웠습니다. 그러나 사랑하지 않으면 다 죽는다는 사실을 이제야 깨닫고 있습니다. 자연을 사랑하지 않은 결과 인간은 사망과 재앙에 무기력하게 노출되어 있습니다. 상대를 죽이고자 하는 경쟁, 싸움의 결과 같이 망하는 길에 들어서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미움과 분노와 시기와 질투와 성냄과 싸움과 증오는 부메랑이 되어 반드시 내게 돌아옵니다. 너보다 나를 먼저 더 사랑하면 나를 신격화시킨 죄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의 대상은 내가 아니라 너임을 잊지 마십시오. 그렇다고 나를 학대하거나 평가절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나 또한 존중해야 할 또 다른 너입니다. 그러나 나는 분명 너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너를 먼저 사랑하고 너를 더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고 너 없는 나를 사랑해서는 안 됩니다. I love you. 이 거룩한 고백에 너와 내가 살고 우리가 살고 모두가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주님, I love you의 바른 의미를 깨닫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참으로 너를 사랑하되 바르게 사랑하게 도와주옵소서. 이 땅의 모든 이들, 모든 것들이 진정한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